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입니다. 오늘은 아스모디 코리아와 만두게임즈에서 출시된 게임들 중 어린이날 선물 대잔치 행사를 맞이해서 간단하게 이벤트 소개와 그중 괜찮은 게임들 6개를 이렇게 소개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어린이날 선물 대잔치 행사를 간략하게 요약드리면 5월 3일까지 아이들과 함께하면 좋을 만한 게임들로 구성이 되어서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 행사인데요. 첫 구매 시에는 3,000원 할인 쿠폰을 제공하기도 하고 소식 알림 시 5% 추가 할인 쿠폰이 또 발급된다고 하고요. 또 3개 이상 구매 시에는 4,500원이 할인, 5개 이상 구매 시에는 7,500원이 할인된과 동시에 행성 퍼즐도 랜덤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할인 혜택이 풍부한 행사에서 제가 추천할 만한 게임들은 뭐가 있을지 하나씩 살펴보시죠. 자, 첫 번째는 페이퍼 사파리입니다. 그것도 일반 페이퍼 사파리가 아닌 페이퍼 사파리 피카츄 버전인데요. 각자 카드 6장을 가져와 뒤집어서 놓고 게임이 끝났을 때 자신의 카드 숫자가 가장 낮을 경우 몬스터볼을 얻게 되는데, 이렇게 몬스터볼을 먼저 3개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숫자만 적혀있는 게 아니라 숫자가 높은 친구들은 특수 효과들이 있어서 그 효과들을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특히 윗줄과 아랫줄의 카드 숫자가 같다면 둘 다 0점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남들이 버리는 숫자가 높은 카드더라도 자신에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피카츄 캐릭터들로 구성되어 더 매력적인 카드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능력들이 추가되어서 기존의 페이퍼 사파리를 즐기셨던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싶은 게임입니다. 다음은 스릴팡입니다. 이건 저희 우주TV 즐겨보기 영상으로도 소개된 적이 있는 게임인데 정말 남녀노소 불문하고 언제 어디서든지 이 스릴팡 하나면 여기저기 웃음소리가 터져나오는 게임입니다. 가운데 폭탄 구슬을 굴려서 폭탄 구슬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맞춰 각자 세팅된 구슬을 발사하는 게임인데요. 이게 집중력이 엄청나게 들 수밖에 없는 게 폭탄 구슬이 떨어지기 전에 구슬을 발사해야 점수로 인정되는데, 이게 또 너무 빨리 누를 경우 점수가 없거나 낮기 때문에 누군가가 구슬을 누른 뒤에 내 구슬이 최대한 늦게 들어와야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마냥 늦장을 부리다가 폭탄 구슬이 떨어진 뒤에 내 구슬이 떨어지면 오히려 마이너스 점수를 얻게 되므로 폭탄 구슬보다는 빠르되 다른 사람들보다는 늦게 눌러야 한다는 이 심플하고 재미난 조건만으로 하루 온종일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특히 폭탄 구슬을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서 떨어질 듯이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 기가 막히고, 각종 사운드 및 입으로 견제 플레이를 하면서 즐겨야 더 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세 번째는 꼬치의 달인입니다. 이건 워낙 유명한 게임이어서 소개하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것도 같지만 이제서야 보드게임을 접하시는 패밀리 보드게이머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바쁜 주방의 셰프들인데요. 손님들이 원하는 주문을 보고 다른 셰프들보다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꼬치를 완성해서 손님께 내놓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포인트는 무엇보다 보는 맛과 만지는 손맛이 일품이라는 점인데요. 식재료들을 의미하는 꼬치 모양의 네 종류의 말캉한 고무 큐브들과 소소한 구성이지만 난이도를 신박하게 올려주는 베이컨과 치즈 재료인 두 장의 천으로 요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점수는 당연하지만 난이도가 쉬울수록 낮고요. 점수가 5점 혹은 6점대로 올라갈수록 재료 큐브도 다 사용함과 동시에 그 사이에 요리조리 꼬여 들어가는 치즈와 베이컨의 조합으로 인해서 두뇌의 속도와 손의 속도가 따로 노는 신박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어려운 재료들을 사용해서 완성시키고 난 뒤에는 SNS 사진 찍는 용으로도 강추하는 게임 꼬치의 달인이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이번에 출시한 신작인 양떼들이 폴짝폴짝입니다. 기존에 소개했던 게임들과 달리 이 게임은 협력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 주사위를 던져서 양이 나오면 양을 전진하고 늑대가 나오면 늑대가 움직이게 되는데, 게임 종료 시 늑대에게 잡힌 양보다 안전한 우리로 도착한 양들이 더 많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단 양이 움직일 때 가로 세로 한 칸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폴짝뛰기라고 해서 이웃한 동물이 앞에 있다면 다음 칸으로 건너뛰는 폴짝뛰기 이동 방법도 있는데요. 특히 이 폴짝뛰기는 가능하다면 연달아 계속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무작정 양을 앞으로 이동하는 게 아닌 적당한 위치에 양들을 배치해두고 폴짝폴짝 뛰어넘으면서 한 번에 여러 칸을 이동하는 것도 중요한 액션인터라 아이들이 즐긴다면 함께 어떻게 배치를 할지 또 어떻게 늑대를 피해서 우리의 양들을 이동시킬지 고민하는 모습을 보는 게 재미난 게임입니다. 만약 기본 버전을 너무 쉽게 즐겼다면 업그레이드된 룰들이 가미된 6개의 특수 타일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그것을 넣어서 즐겨보세요. 그리고 이제 남은 2개의 게임은 고학력 추천 보드게임에 속해 있는데요. 다섯 번째는 바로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입니다. 클루라는 게임의 쿠키런 테마를 입힌 게임인데요. 클루는 보드카페 붐이 불 때부터 모든 카페에서 인기 있던 게임이었고 보드게임을 잘 안 하시는 분들 집에도 부루마블과 함께 한 개쯤은 보관되고 있을 법한 게임인데요. 그 deduction 추리 게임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쿠키런 테마로 이렇게 덧입혀져서 나왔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할 수 있게끔 잔인한 테마가 아닌 누가 쿠키에게 딸기잼을 엎었는가로 변경이 된 점도 재미난 포인트입니다. 게임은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도둑잡기처럼 쿠키 카드와 도구 카드 그리고 장소 카드를 각각 한 장씩 잘 숨기고 나머지 카드들은 잘 섞어 플레이어들이 나눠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며 함께 정보들을 주고받으며 체크를 하는 방식입니다. 결국 모든 정보들을 습득하게 되면 빠져있는 정답들을 알게 되는데 그 정답들 3개를 먼저 함께 맞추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추리 게임이니만큼 문제를 풀었을 때의 희열이 확실히 남다르고 특히나 쿠키런을 잘 알고 있는 아이들이라면 완전 몰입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인터라 가족들이 함께 즐겨도 재밌을 쿠키런 오븐 브레이커 적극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 남은 게임은 역시 이번에 출시된 신작 세트업입니다. 세트업은 루미큐브와 같은 숫자와 도형으로 이루어진 타일 블럭들을 가지고 중앙의 보드에 타일을 놓으면서 세트를 만드는 게임인데요. 여기서 세트라 함은 숫자가 같으면 무늬가 다르거나 혹은 무늬가 같다면 숫자가 연달아 이어지는 것을 세트라 하는데요. 이렇게 세트가 된 타일 개수마다 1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승점을 얻으면 보드판 주위에 승점 트랙을 전진하게 되는데 정해진 위치까지 먼저 도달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재미난 점은 중앙의 공용 공간과 내 개인 타일이 있는 것과 더불어서 각자의 개인 공간과 또 함께 쓸 수 있는 공용 타일들도 함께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공간 타일들을 다른 플레이어들도 이용해서 세트를 만들 수 있는데 이럴 경우는 그 공간의 주인도 점수를 추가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앞에 세트를 어떻게 체크하느냐도 재미난 포인트입니다. 무엇보다 이 세트는 2대2 팀전이 너무나 괜찮기 때문에 꼭 2대2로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어린이날 특집으로 소개하긴 했지만 이건 아이들이 아닌 루미큐브를 좋아했던 어른들에게도 적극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무엇보다 쾌적하고 빠르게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여러 타일들을 이용해서 콤보 마냥 이곳저곳 세트를 맞춰서 한 방에 점수를 획득하는 맛이 재미난 게임입니다.
예, 이상 아스모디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어린이날 선물대잔치 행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게임들 중 주목할 만한 게임 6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역시 저희 영상에서 다뤘던 슈팅캣이라든지 혹은 머핀타임, 자연의 부름과 같은 게임들도 행사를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5개 이상 구매 시에는 7,500원의 추가 할인이 있으므로 그동안 눈여겨본 게임들이 있었다면 늦지 않게 5월 3일까지 꼭 체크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우바!